자, 673번 문제 봅시다. 자, 세 변의 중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었고, 이 안쪽에 있는 삼각형의 둘레 길이 구하라는 건데, 그래 어려운 건 아니야, 친구들. 자, 왜 그러냐면 지금 포커스를 봐보자. 포커스를 딱 맞춰. 이 두 변에, 이웃하는 두 변에 중점을 연결했죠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이 선은 결국에 뭐냐면 이 밑에 있는 밑변의 선분의 절반이 될 거야. 이 앞에서 여러 번 해서 넘어가자. 이렇게 하고 6 하면 얘 얼마입니까? 8 되겠죠. 근데 이 선분의 길이도 어떻게 됩니까? 이웃하는 두 변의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이걸 밑변이라 봤을 때 이거의 절반 얼마 되겠죠? 6 되겠죠. 근데 하물며 얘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보면 이웃하는 두 변의 <clears throat> 이웃하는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이라는 거야. 맞습니까? 그럼 이 10의 절반이 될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됩니까? 5가 될 거야. 하면 결국에 둘레 길이라는 게 5 더하기 6 더하기 8을 하라는 거죠. 그럼 얼마 나옵니까? 10, 얘가 얼마야? 14, 19 됩니까? 답은 얼마? 19. 단위 적어야 됩니다. 10cm. 얘가 답이 되겠네요.